안녕하세요. 영어 디자이너 켈리입니다. 오늘은 Day two F, G, H, I, J, K 총 여섯 개의 알파벳 음가를 새로 배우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Day one 음가를 복습해 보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네이버 카페에 질문 남겨주세요. 엄마표 영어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엄마예요. 엄마는 내 아이의 부족한 부분을 가장 세심하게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엄마는 그 어떤 선생님보다도 내 아이를 잘 이해하고 상호작용하며 가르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엄마들이 달리기에서의 페이스메이커처럼 아이의 학습 짝꿍이 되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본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입으로 말할 때 내 귀가 가장 잘 듣고 내 뇌가 오래 기억한다고 했던 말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연습할 때 기억해야 할 세 가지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삼박자 리듬으로 읽기. 두 번째, 큰 소리로 읽기. 세 번째, 손으로 짚으며 읽기. 꼭 기억해 주세요. F는 F의 F라는 소리를 내요. 한국어에는 F가 없는 소리라서 발음하기 어렵기도 하고 F라고 잘못 발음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피읍 옆에 F를 함께 적어주기로 약속할게요. 자, 입모양 그림 한번 보세요. F는 윗니로 아랫입술을 살짝 물고 바람을 내보내면서 소리내면 돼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F, F, F. F, F, F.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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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알파벳 G는 그라고 소리납니다. G도 C와 마찬가지로 한 가지 소리가 더 있는데 우리는 먼저 그 소리부터 익힐게요. G는 두 가지 소리가 있으니까 우리 별표해 놓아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G, G, G. G, G, G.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G, G, G. G, G, G. G, G, G. G, G, G. 알파벳 H는 흐라고 소리나요. H는 외우기 약간 어려울 수 있으니까 별표해 놓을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H, H, H.
H, H, H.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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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I는 E 라고 발음해요. I에서 E 소리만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쉽죠? 한번 따라해 보세요. I, E, E. I, E, E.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I, E, E. I, E, E. I, E, E. I, E, E. J는 J의 지읒에다가 으자를 붙여서 즈라고 발음해요. 이렇게 알파벳과 음가의 소리가 연관성이 있으면 외우기 정말 쉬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J, Z, Z. J, Z, Z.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J, Z, Z. J, Z, Z. J, Z, Z. J, Z, Z. K는 K의 키읔에다가 으자를 붙여주어서 크라고 발음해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C도 크 소리를 가지고 있고 K도 똑같은 크 소리로 발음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K, 크, 크. K, 크, 크. 다 같이 연습해 볼게요. K, 크, 크. K, 크, 크. K, 크, 크. K, 크, 크. A, E, E. A, E, E. A, E, E. A, E, E. B, B, B. B, B, B. B, B, B. B, B, B. C, K, K. C, K, K. C, K, K. C, K, K. D, D, D. D, D, D. D, D, D. D, D, D. E, E, E. E, E, E. E, E, E. E, E, E.
오늘의 homework. Day two F, G, H, I, J, K 총 여섯 개의 음가를 반복 연습해서 꼭 익혀오세요. 그리고 반복 연습 영상을 활용해서 열심히 연습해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Good job everyone. See ya!